자, 디베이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조선, 방산, 그리고 최근에는 자동차 센서 분야까지 사업 영역을 넓히면서 상당히 주목받고 있는 기업이죠. 대양전기공업에 대해 이야기 나눌 시간입니다. 최근에 K방산 수출이 잘 되고 있고 또 조선업도 회복세를 보이면서 긍정적인 전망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 성장세의 이면이라든지 또 이게 계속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다른 시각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좀 집중적으로 파고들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제공된 자료에 비춰볼 때 이 대양전기공업의 미래, 이걸 밝은 성장 가도로 보는 게 타당한가? 아니면 이 표면 아래 숨어있는 위험 요인들, 이런 걸 고려해서 좀 더 신중하게 봐야 하는가? 물론 저희의 논의는 전적으로 제공된 대양전기공업 관련 분석 자료와 보고서에 근거하고 있다는 점 먼저 말씀드립니다.
네, 저는 대양전기공업이 아주 견고한 기존 사업의 안정성, 여기에다가 고성장하는 신사업의 잠재력을 아주 효과적으로 결합했다고 보고요. 그래서 지속적인 성장을 이룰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저는요, 그 겉으로 보이는 긍정적인 실적 발표, 그 이면에 있는 재무건전성 관련 경고 신호들, 그리고 특정 산업에 대한 의존도 문제, 뭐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마냥 낙관하기보다는 잠재적 위험에 대해서 좀 더 면밀하게 검토해야 한다, 이런 입장입니다.
좋습니다. 먼저 제 관점을 뒷받침하는 근거들을 좀 말씀드려 볼게요. 대양전기공업의 가장 큰 강점은 역시 그 오랜 기간 다져온 핵심 사업의 안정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주력 사업인 조선해양 부문, 특히 그중에서도 선박용 조명 분야는요, 국내 시장의 90% 이상을 점유하고 있어요. 이건 뭐 거의 압도적인 1위 자리를 아주 굳건히 지키고 있는 거죠. 방위산업 부문도 마찬가지입니다. 함정용 통신 시스템이나 전자전 장비 개발 능력도 물론이고 100% 자회사죠. 한국특수전지를 통해서 잠수함용 축전지를 방위사업청에 독점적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한 경쟁 우위를 이미 확보한 상태라는 겁니다. 이런 자체 역량에 더해서 요즘 분위기가 좋잖아요. K방산 수출 확대라는 정부 정책 기조, 그리고 조선업이 슈퍼사이클에 진입했다는 이런 거시적인 외부 환경, 이게 아주 강력한 성장 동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2027년까지 세계 4대 방산 수출국으로 도약하겠다, 이런 목표도 세웠고요. 또 글로벌 안보 환경 변화가 방산 수요를 계속 자극하고 있고 국내 조선사들은 이미 수년치 일감을 확보해 놓은 상태 아니겠습니까? 자, 이런 배경 속에서 특히 저희가 주목해야 할 점은 바로 그 신성장 동력으로 떠오른 자동차 센서 사업입니다. ESC라고 하죠. 자동차 자세 제어 장치에 들어가는 압력 센서. 이게 이미 현대차, 기아차는 물론이고요. 글로벌 전기차 선두주자인 테슬라에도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미래 친환경차로 주목받는 수소차용 압력 센서 시장에서는요, 사실상 독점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어요.
이 센서들의 핵심 기술인 MEMS, 그러니까 미세 전자기계 시스템 기술이 가격 경쟁력하고 성능을 동시에 잡게 해주는 비결이고요. 이걸 기반으로 앞으로 적용 분야를 수소 에너지 인프라나 스마트 가전, 로봇 이런 쪽으로 확장할 수 있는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단순한 사업 다각화, 이걸 넘어서 대양전기공업의 미래를 이끌 핵심 동력으로 자리 잡고 있다. 이렇게 봐야 합니다. 실적 지표도 이걸 증명하고 있습니다. 2025년 상반기 매출이 전년 같은 기간보다 22.7% 늘었고요. 영업이익은 무려 111.3%나 급증했습니다. 대단하죠? 3분기 실적 전망치 역시 매출 29.7%, 영업이익 127% 증가로 아주 밝습니다. 재무 안정성 측면에서도 보면 부채 비율이 20%대로 낮고 유보율은 5000%에 달합니다. 이건 굉장히 튼튼한 기반을 보여주는 거죠. 주가 수준을 평가하는 지표 PER, 주가 수익 비율이 한 12.74배, PBR, 주가 순자산 비율이 1.06배 수준이라는 점은 현재 주가가 기업 가치에 비해서 여전히 좀 매력적인 구간에 있다. 이걸 시사한다고 볼 수 있고요. 여기에 더해서 미 해군과의 MRO, 그러니까 유지보수 정비사업 협력 강화 가능성이라든지 또 중국이나 글로벌 1차 자동차 부품 기업으로 센서를 더 많이 공급하려는 계획, 이런 추가적인 성장 모멘텀까지 고려한다면 대양전기공업의 미래 성장성 충분히 낙관적으로 볼 수 있다. 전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뭐 실적 성장세 자체는 정말 인상적입니다. 그 부분은 부정할 수 없죠. 하지만 저는 그 이면에 좀 주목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재무 상태를 조금만 더 깊이 들여다보면 좀 우려스러운 지점들이 발견되거든요. 가장 눈에 띄는 게 뭐냐면 기업의 실제 현금 창출 능력을 보여주는 영업활동 현금 흐름입니다. 이 지표가 2023년 기준으로 마이너스 43억 원, 그러니까 마이너스로 돌아섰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쉽게 말해서 장부상 이익은 늘었는데 실제로 회사 금고로 들어온 현금은 오히려 줄었다는 뜻이에요. 분석 보고서를 보니까 이게 매출이 늘면서 받아야 할 돈, 즉 매출 채권하고 쌓아둔 물건, 재고 자산이 급격히 늘어났기 때문이라고 하더군요. 이게 뭐 일시적인 현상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쩌면 현금 회수에 문제가 생겼거나 혹은 앞으로 생길 가능성을 보여주는 상당히 중요한 경고 신호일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매출 채권 회수 기간이 57.8일로 늘어났다는 점도 아, 이게 운영 효율성이 예전보다 좀 떨어지고 있다, 이런 증거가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매출 구조가 여전히 너무 특정 산업에 쏠려 있다는 점, 이것도 간과할 수 없는 위험 요인입니다. 2024년 기준으로 여전히 조선 부문이 전체 매출의 45.5%, 방산 부문이 30.2%를 차지하고 있어요. 합치면 거의 75%가 넘죠. 이건 해당 산업의 경기가 혹시라도 둔화되거나 뭐 예를 들어서 정부의 방산 예산이 예상치 못하게 깎인다거나 할 경우에 회사 전체 실적이 크게 흔들릴 수 있는 그런 구조적인 취약점을 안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기대를 많이 모으고 있는 신사업, 그 자동차 센서 분야 역시 마냥 장밋빛으로만 볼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ESC 센서 시장만 해도 성장 잠재력이 크니까 당연히 이미 뭐 보시나 콘티넨탈 같은 아주 막강한 글로벌 기업들이 딱 버티고 있잖아요. 경쟁이 정말 치열합니다. 대양전기공업은 이 분야에서는 상대적으로 후발주자라고 할 수 있고요. 치열한 기술 경쟁은 물론이고 뭐 예기치 못한 특허 분쟁 같은 법적 리스크에 휘말릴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합니다. 2025년 예상 실적 같은 이런 미래 예측치에 기반한 시장의 기대감, 이게 혹시 현재 주가에 좀 과도하게 반영된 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요. 실제 성과는 냉혹한 시장 경쟁 환경 속에서 얼마든지 예상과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최근에 실적 좋다고 발표하고 뭐 IBK 투자증권 같은 데서 목표 주가도 35,000원으로 올리고 이런 긍정적인 소식들이 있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외국인 투자자들이 최근 몇 주간 주식을 대량으로 매도했다는 점. 이거는 상당히 의미심장하게 봐야 합니다. 이게 단순히 차익 실현 목적일 수도 있겠지만 어쩌면 이 표면적인 지표만으로는 잘 드러나지 않는 내부적인 위험 요인이라든지 혹은 성장성에 대한 어떤 의구심을 시장의 소위 스마트머니가 감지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부채 비율 낮은 거요. 그건 분명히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하지만 이 영업현금 흐름 악화 추세가 계속된다면 아무리 빚이 적다 하더라도 단기적인 유동성 압박에 직면할 위험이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단순히 장부상 이익이 증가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이익이 얼마나 실제 현금으로 잘 전환되는지, 다시 말해서 이익의 질에 대한 면밀한 검토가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 주장하는 바입니다.
안정적인 기존 사업과 고성장 신사업의 조합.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조선과 방산이라는 확실한 캐시카우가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뒷받침해주고 있잖아요. 그런 가운데 자동차 센서라는 강력한 성장 엔진을 장착했다. 이건 제가 볼 때 매우 이상적인 포트폴리오 구성이라고 봅니다. 조선 부문은 이미 확보된 수주 잔고 덕분에 앞으로 몇 년간 실적이 어느 정도 예측 가능하고요. 또 K방산 모멘텀은 단기적인 시장 변동성을 좀 완화해줄 수 있습니다.
동시에 자동차 센서 사업은요, ADAS, 그러니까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점점 더 많이 쓰이고 또 전기차나 수소차로 전환되는 이런 거스를 수 없는 메가 트렌드가 있잖아요. 여기에 편승해서 구조적인 성장을 이룰 잠재력이 매우 크다고 봐야 합니다. 이건 오히려 특정 산업의 경기 변동 위험을 분산시키는 아주 훌륭한 완충장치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 자동차 센서 사업의 성장이 우리가 예상하는 속도와 규모로 이루어져서 만에 하나 조선이나 방산 부문에서 예상치 못한 침체나 변동성이 발생했을 때 이걸 충분히 상쇄시켜 줄 수 있을까 하는 점입니다. 글로벌 자동차 센서 시장, 이거 기술적 진입 장벽이 상당히 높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거대 기업들이 이미 강력한 시장 지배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대양전기공업이 이 치열한 경쟁 환경 속에서 의미 있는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고 또 안정적인 수익원으로 자리매김하기까지는 글쎄요, 상당한 시간과 또 지속적인 투자가 필요할 겁니다. 현재 시점에서 그 성공을 확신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요? 미래에 기반한 그런 장밋빛 전망보다는 실제 사업을 전개하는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실행 리스크들, 예를 들면 뭐 기술 개발이 지연된다거나 고객사 확보에 어려움을 겪는다거나 예상보다 비용이 더 많이 든다거나 하는 점들을 더 신중하게 고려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만약에 조선업 사이클이 예상보다 빨리 꺾인다거나 방산 수주가 기대에 미치지 못할 경우에 센서 사업의 성장이 이걸 충분히 메울 수 있다고 보시는 건지 그 구체적인 근거는 무엇인가요?
그 전기차 시장의 리더인 테슬라의 ESC 센서를 납품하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요, 글로벌 시장에서도 통할 수 있는 기술력과 품질 경쟁력을 입증하는 아주 강력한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단순한 가능성이 아니라 이미 현실화된 성과라는 거죠. 또 MEMS 기반 기술, 이게 경쟁사 대비해서 가격이나 성능 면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핵심 역량이고요. 이걸 바탕으로 수소차 센서 시장에서 독점적인 지위를 확보한 것도 중요한 성과입니다. 중국 시장 진출 계획 역시 그냥 구상만 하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협상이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고요. 물론 글로벌 경쟁 치열하죠. 하지만 대양전기공업이 모든 영역에서 전면전을 벌이는 게 아니라 자기들이 강점을 가진 특정 기술, 그러니까 MMS, 그리고 특정 분야, ESC나 수소차 센서 같은 이런 쪽에 집중해서 시장을 공략하고 있다는 점을 봐야 합니다. 따라서 조선방산 부문의 변동성을 상쇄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보고요. 이는 기술적 우위와 실제 고객 확보 사례에 근거한 판단입니다.
네, 테슬라 납품 사례, 그건 분명 긍정적인 신호죠. 하지만 그게 전체 자동차 센서 시장에서의 아주 광범위한 성공을 보장한다고 보기는 좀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자, 다시 재무 건전성 문제로 좀 돌아가 보겠습니다. 영업현금 흐름 악화를 성장에 따른 일시적인 현상으로 보셨는데 저는 그 해석에 동의하기가 좀 어렵네요.
이익이 늘어나는데 회사에 현금이 안 들어오는 상황이 계속되는 걸 어떻게 그냥 일시적인 성장통이다 이렇게만 치부할 수 있을까요? 매출 채권 회수 기간이 57.8일까지 늘어났다는 것은 단순히 외상 매출이 늘어난 것 이상으로 대금 회수 과정에 뭔가 문제가 생긴 건 아닌지, 혹은 너무 무리하게 매출을 늘리려고 신용도가 좀 낮은 거래처에까지 판매를 확대한 건 아닌지 이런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이건 어쩌면 운전자본, 즉 워킹 캐피탈 관리 능력 부족이라는 더 근본적인 문제를 드러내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개선되지 않고 계속된다면 아무리 부채 비율이 낮고 유보율이 높다고 해도 결국에는 재무적인 압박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익의 양만 볼 게 아니라 질이 낮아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는데 이 점을 너무 가볍게 보시는 건 아닌가요?
물론 영업현금 흐름 중요하죠. 면밀히 모니터링해야 할 지표입니다. 하지만 그 해석에 있어서는 좀 균형 잡힌 시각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매출이 20% 이상 이렇게 급증하는 상황에서는요, 매출 채권이나 재고자산 증가는 어느 정도 불가피한 측면이 있습니다. 특히 조선이나 방산 분야는 프로젝트 규모 자체가 크고 대금 회수 기간이 원래 좀 긴 특성이 있잖아요. 중요한 것은 회사가 이러한 운전자본 부담 증가를 감당할 만한 재무적인 체력을 갖추고 있느냐 하는 점인데, 20%대의 낮은 부채 비율과 5000%에 달하는 유보율은 충분한 완충력을 제공한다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2023년에 영업이익이 흑자로 전환되었다는 점, 이것은 수익성 자체가 개선되고 있다는 긍정적인 추세를 보여주는 거고요. 따라서 현금 흐름 악화는 성장에 수반되는 뭐랄까 관리 가능한 과제이지 회사의 근본적인 재무 안정성을 위협하는 심각한 위험 신호로 해석하는 것은 좀 과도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히려 제가 질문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명백한 이익 성장 추세와 견조한 재무 구조, 그러니까 낮은 부채와 높은 유보율을 고려할 때 단기적인 현금 흐름 지표 하나에만 지나치게 집중해서 전체 그림을 혹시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전체 그림을 놓치려는 게 아니고요. 퍼즐의 아주 중요한 한 조각이 지금 잘 안 맞고 있다는 점을 지적하는 겁니다. 이익 성장과 현금 흐름 간의 이 괴리가 단기에 그치지 않고 계속될 경우에는 그 견조해 보이는 재무구조마저 흔들릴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은 겁니다. 워킹 캐피탈 관리가 제대로 안 되면 심지어 흑자 도산의 위험까지도 이론적으로는 존재하거든요. 따라서 이익의 질적인 측면, 즉 현금 창출 능력의 회복 여부는 앞으로 대양전기공업의 지속 가능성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 핵심적인 관전 포인트가 될 거라는 말씀입니다.
자, 이제 시장 지위와 경쟁 환경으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국내 특정 틈새 시장에서의 독점적 지위, 그거 분명 강점이죠. 인정합니다. 하지만 그 강점이 글로벌 무대, 특히 경쟁이 아주 극심한 자동차 센서 시장에서도 그대로 통할 것이냐, 이건 좀 별개의 문제라고 봅니다.
네, 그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내 선박 조명 시장 90% 점유율, 그리고 자회사를 통해서 잠수함용 축전지를 독점 공급하는 것, 또 수소차용 압력 센서 시장에서의 선도적인 지위, 이런 것들은 단순한 틈새 시장 지배력을 넘어서요, 해당 분야에서 확실한 기술적, 사업적 해자, economic moat를 구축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건 경쟁사들이 쉽게 따라오기 어려운 아주 강력한 경쟁 우위라고 봐야죠. 또한 마곡에 R&D 센터를 설립하고 MEMS 기반 기술 개발에 꾸준히 투자하는 것은 미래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입니다. 테슬라 납품 성공과 중국 시장 진출 계획, 이런 것들은 이러한 기술력이 국내뿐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인정받기 시작했다는 증거라고 생각하고요. 이처럼 특정 분야에서의 확고한 지위와 지속적인 기술 투자는 글로벌 경쟁 환경 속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반이 된다, 이렇게 봅니다. 오히려 제가 여쭙고 싶습니다. 이러한 명백한 국내 시장 지배력과 특정 기술 분야에서의 강점을 너무 과소평가하고 글로벌 경쟁의 어려움만 지나치게 부각하시는 것은 아닌지요?
과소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각 시장의 특성을 좀 구분해서 봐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국내 조선 방산 시장에서의 성공 방정식이 기술 변화 속도가 훨씬 더 빠르고 경쟁 강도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높은 글로벌 자동차 센서 시장에 그대로 적용될 거라고 보기는 어렵다는 거죠. 글로벌 자동차 부품사들은요, 규모의 경제, 막대한 R&D 투자 능력, 그리고 완성차 업체들과의 오랜 파트너십 같은 대양전기공업이 단기간에 따라잡기 어려운 강점들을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특허 분쟁 같은 예상치 못한 법적 기술적 장벽에 부딪힐 위험도 항상 존재하고요. 또 하나, 조선 부문이든 자동차 센서 부문이든 소수의 대형 고객사, 예를 들어 국내 대형 조선소들이나 현대기아, 테슬라 같은 곳에 대한 매출 의존도가 높다는 점 역시 공급망 관리라든지 가격 협상력 측면에서 잠재적인 리스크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의 성공 경험이 글로벌 시장, 특히 자동차 분야에서의 성공을 보장하지는 않는다는 점을 좀 냉정하게 인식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네. 마지막으로 시장의 평가와 투자 심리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IBK 투자증권을 비롯한 여러 증권사에서 목표 주가를 35,000원까지 올렸다는 것은요, 회사의 펀더멘털 개선과 뚜렷한 성장성을 객관적으로 인정했다, 이런 결과를 해석해야 한다고 봅니다.
현재 주가 수준을 나타내는 PER, 주가 수익 비율이 12배 수준이고 PBR, 주가 순자산 비율이 1배 수준이라는 점은 벌어들이는 이익이나 회사의 자산가치 대비해서 주가가 여전히 상승 여력이 있다, 이걸 시사하는 거고요. 최근의 주가 상승은 이러한 긍정적인 펀더멘털 변화를 시장이 점진적으로 반영해 나가는 아주 자연스러운 과정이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바로 그 지점이야말로 제가 가장 우려하는 서로 엇갈리는 신호입니다. 증권사들의 긍정적인 분석과 목표가 상향 조정, 이런 것에도 불구하고 왜 최근에 외국인 투자자들은 상당한 물량의 주식을 팔았을까요? 이걸 단순히 뭐 단기적인 차익 실현이다 이렇게만 해석하기에는 매도 규모나 지속성이 좀 예사롭지 않거든요. 어쩌면 우리가 지금 논의에서 놓치고 있는 어떤 숨겨진 위험 요인? 예를 들어 예상보다 더딘 센서 사업의 성장 속도라든지 아니면 현금 흐름 문제의 심각성 혹은 현재 주가가 이미 미래의 성장성을 과도하게 반영해서 고평가되었다는 판단을 외국인 투자자, 즉 스마트머니가 내리고 있는 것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분석가들의 전망과 실제 시장 참여자들의 행동이 서로 상반된 방향을 가리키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투자 결정을 내리기 전에 한 번 더 신중하게 생각해야 할 이유가 되지 않을까요? 애널리스트 리포트의 낙관론과 실제 대규모 매도세, 이 둘 중에 어느 쪽에 더 무게를 두어야 할지 투자자 입장에서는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네, 종합적으로 볼 때 대양전기공업은 조선과 방산이라는 아주 안정적인 기반 위에서 자동차 센서라는 강력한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하면서 균형 잡힌 사업 구조를 구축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우호적인 외부 산업 환경과 또 지속적으로 개선되는 재무지표는 밝은 미래를 기대하고요. 물론 빠른 성장에 따른 운전자본 관리와 같은 과제들은 앞으로 잘 해결해 나가야 할 부분이겠죠.
제 입장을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긍정적인 외형 성장과 미래 전망에도 불구하고 악화된 영업 현금 흐름, 특정 산업에 대한 높은 의존성, 그리고 경쟁이 치열한 신사업 분야에서의 성공 불확실성 같은 것들은 결코 가볍게 볼 수 없는 위험 요인들이라는 겁니다. 특히 엇갈리는 시장 수급 신호는 투자자들에게 보다 신중한 접근을 요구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저희는 제공된 자료를 바탕으로 대양전기공업의 성장 잠재력과 또 그 이면에 존재하는 위험 요인이라는 두 가지 측면을 깊이 있게 논의해 보았습니다. 양측의 견해는 각각 다른 각도에서 기업을 바라보면서 설득력 있는 근거들을 제시했고요. 이는 대양전기공업의 현재와 미래를 보다 입체적으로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이런 이야기들이 대양전기공업이라는 기업을 평가하시는 데 있어서 다양한 관점을 제공했기를 바랍니다. 궁극적인 판단은 물론 청취자 여러분 각자의 몫이겠고요. 오늘 토론이 여러분의 더 깊이 있는 분석과 현명한 결정을 위한 의미 있는 출발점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논의를 마치겠습니다.